자, 이 고려라는 나라는요, 일단 구백십팔 년 왕건이 건국을 했고요. 그리고 어, 어렵사리 십팔 년간에 걸쳐서 발해까지 흡수하며 진짜 탄탄한 민족의 재통일을 일궈냅니다. 자, 왕건은 신라말 호족이었어요. 지방 귀족 출신. 그러니까 새롭게 지방 세력인 호족들이 이끄는 나라가 만들어진 거예요. 완전 새판이라는 거죠. 그래서 고대사는 바이바이, 이때부터 우리 역사는 중세사로 갑니다. 자, 중세시대가 우리나라 고려가 되겠고요. 자, 고려는 역사가 사백칠십오 년이에요. 우리가 매번 조선왕조 오백 년, 조선왕조 오백 년 이러니까 조선왕조는 되게 긴 것 같고 고려는 뭔가 좀 짧게 느껴지잖아요. 아니에요. 고려도 근 오백 년, 사백칠십오 년의 역사고요. 어, 그리고 이 고려라는 나라가 일단 나라 제일의 수도, 방금 보셨지만 고려말 최고의 명당으로 꼽혔던 바로 송악지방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다 그랬죠. 이 송악이 나라 제일의 수도, 그때 말로 개경입니다. 지금의 개성 땅이에요. 그리고 국호를 고려라고 했습니다. 왕건이 왜 국호를 고려라고 정했을까요? 그건 역시 고구려를 계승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고구려를 계승했다? 그럼 고구려가 누렸던 그 과거의 그 만주 요동을 누비던 그 역사, 맞아요. 그 영토를 개척하고 싶은 겁니다. 이게, 이거야말로 음, 영토를 북쪽으로 넓혀야겠다, 북진을 해야겠다. 이게 고려인들이 갖고 있는 자주성, 정말 고려인들이 갖고 있는 가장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다 보니 나라 국경이 대동강이잖아요. 왜? 삼국통일을 대동강으로 했으니까요. 그 대동강에 걸려있는 도시가 평양이에요. 대동강에 걸려있는 도시가 평양이에요. 평양을 제이의 수도 서경이라 부르며 여기를 바로 북진정책의 기지로 삼았어요. 그래서 왕건은 벌써 본인부터가 영토를 넓혔다니까요. 어디까지 넓혔냐면 청천강 일대까지 영토를 넓히고 들어갑니다. 자, 이걸 시작으로 고려라는 나라는 국경이 계속 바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나라의 국경은 어떻게 되나요? 압록강에서부터 두만강이죠. 자, 백두산이라고 우리나라 해발고도 가장 높은, 아시죠? 우리나라의 영산? 자, 왼쪽으로 흘러가는 강이 바로 뭐가 되냐? 압록강이 돼요. 자, 우측으로 흘러가는 강이 바로 두만강이 됩니다. 이 압록강과 두만강의 발원이 백두산 정상이에요. 똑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왼쪽으로 흘러가면 그게 압록강이고 동쪽으로 흘러가면 그게 두만강인 거예요. 자, 압록강과 두만강. 지금 현재 영토는, 국경선은 조선시대 세종대왕 때 정해진 겁니다. 많은 그 압록강, 두만강까지 쭉쭉 올라갔던 나라는 고려라는 나라예요. 그래서 고려는 국경선의 변화를 예의 주시해야 될 필요가 있지요. 그게 곧 고려의 발전이기도 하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청천강으로 시작된 이 나라, 이제 대동강으로 시작됐지만 청천강까지로 넓어진 이 나라.
위에 발해를 멸망시킨 거친 유목민족 거란이라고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이 거란, 그 다음에 훗날 등장할 여진, 또 뒤에 등장할 몽골. 야, 고려는요 시련의 연속입니다. 왜? 국경을 맞대고 있는 게 얌전하고 점잖은 중국의 한족들이 아니고요. 이렇게 거친 유목민족들이에요. 왜 유목민족을 왜 거칠다고 표현하냐면 정말 야생 초원에서요. 야생동물들과 본능적인 이 사냥 경쟁을 하며 살아요. 그러니까 남자, 이 남자 한 명 한 명이 싸움을 다 잘하죠. 왜냐면 말 타는 거에 익숙하고 말도 그냥 타나요? 채찍도 휘두르고 활도 쏘고 이러면서 타죠. 그러니까 남자 한 명 한 명이 진짜 어마어마한 군사력. 그런데 이 사람들이 거친 그 습성 때문에 항상 소규모 부족 단위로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역사가 허락한, 우리가 마초라 그러죠. 정말 카리스마로 무장한 그런 사람들이 출현할 때마다 한순간 대제국을 만들어요. 그래서 거란도 한때지만 요나라라고 되게 강성합니다. 중국이 당시 송나라인데요. 중국 송나라가 군사적으로 매우 약해요. 왜냐? 문치주의가 이 나라 컨셉이에요. 무조건 문신 중심, 무신들을 무시하는. 그래서 국방력이 매우 약해요. 그래서 거란의 요나라가 한때지만 송나라 일부를 점령할 만큼 되게 강합니다. 우리는 그런 거란족을요 싸워서 이겨요. 그게 그 유명한 강감찬의 귀주대첩입니다. 아까 나왔던 우리 고구려의 수나라 깼던 전쟁이 뭐죠? 을지문덕의 살수대첩이라는 거 있죠. 자, 지금 거란의, 거란을 물리쳐낸 바로 강감찬 장군의 귀주대첩이 우리나라 쌍대첩. 거기에 우리나라가 삼대첩으로 항상 전쟁 역사 최고의 승리 세 번을 꼽는데 다 아실 조선시대 임진왜란 때 이순신의 한 산도대첩까지요. 요렇게 해서 살수대첩, 그 다음에 지금의 기주대첩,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한산도대첩, 이렇게 삼대첩 역사도 꼽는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살수대첩까지 승리, 아, 기주대첩까지 승리하게 되면서 결국 여기 압록강 하구 땅까지 이렇게 얻어냈어요. 이러면서 압록강 일대로 바로 국경까지 확장되어 나가죠. 그런데 이런 거란, 이런 거친 유목민족 오래 못 갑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정말 마초들 있죠. 우리 마초들이 정말 천년 만년 사는 거 아니잖아요. 그 마초가 죽고 나면 어김없이 찢어지고 분열하는 본래 습성대로 돌아가요. 거란이 약해지고 약해지고 누가 새롭게 뜨냐면 여진이요. 여진이 세우는 나라가 금나라인데요. 이 금나라는 정말 이 송나라를 남쪽으로 밀어내버려요. 중국 대륙의 절반 이상을 다 차지할 만큼 세력이 엄청나게 강해지는 거죠. 우리가 그의 사대후구 굴복하면서 우리의 북진도 좌절, 엄청난 시련을 맞이하게 됩니다만, 이런 여진의 금나라, 그 다음에 중국 한족들이 찌그러진 남송, 이거 다 누가 천하통일하는지 아세요? 대단한 나라 하나 나올 건데요. 대단한 민족 하나가 발흥할 겁니다. 누구냐면 징기스칸, 다 기억하시죠? 정확히 칭기즈, 정말 위대한 칸, 군주, 말아, 맞아요. 그 테무친 칭기즈칸이 그 몽골 세계 대제국 건립할 때예요. 그때가 우리나라 고려예요.
다 이쪽 일대를 몽골이 장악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몽골 그 테무친의 사후 내 아들이 영토를 분할하게 되는데 그중에 맏아들이었던 쿠빌라이 칸 세조가 여기, 여기 이 중국 대륙을 다 장악하고 원을 세운다는 거죠. 근데 우리 고려가 얼마나 대단한 민족인지 아세요? 몽골이 정말 잔인한 살육전을 하는 걸로 유명한데요. 그런 몽골을 근 사십 년 동안 끈질기게 싸웠다는 거예요. 그런 몽골군을 붙잡고요. 물고 뜯고 늘어지면서. 자, 그런데 기나긴 전쟁에 지친 고려 국왕이 결국에는 먼저 강화를 제안을 했고요. 이로써 전쟁은 중단이 됩니다. 어, 어떤 조건이 받아들이게 됐냐면요. 우리가 먼저 가서 항복을 했잖아요. 그래서 고려국이라는 국호가 유지가 되고 고려인이 계속 국왕을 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불행히도 이때부터를 우리는 원나라 식민지는 아니지만 간섭기라고 묘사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는 중국 대륙 이제 원나라의 간접적인 지배를 받게 되는 이런 구도가 형성되게 되는 거예요. 자, 일제강점기 때는 친일파가 있었습니다. 원나라 간섭기 때도 친원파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그 친원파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로 권문세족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친원파 귀족들을 권문세족이라 그래요. 그러니 사실 고려 국왕의 권력은 한없이 약해지고 이 원나라 세력을 등에 업은 이 친원파 귀족들의 횡포가 정말 대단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사람들 누구 믿고 이렇게 설쳐대는 거예요? 원나라 황실 믿고요. 그런데 저 원나라 오래 갈까요? 거란이든 여진이든 몽골이든 문화적으로 무식하면 오래 버틸 수가 없어요, 역사에서. 몽골이요? 지금 중국의 한족들 밟고 있잖아요. 중국의 전통, 그, 그 유식한 한족들 밟고 있죠? 이거 오래 못 가요. 중국의 한족들이 반란을 일으키기 시작을 합니다. 붉은 수건을 두르고 반란을 일으킨다라고 해서 혼, 홍건적이라고 묘사를 해요. 자, 홍건적이라고 불리던 그 사람들의 수장이 바로 누구냐? 어, 주원장이라는 인물이에요. 그 주원장이라는 인물이 바로 난징에서 명나라를 건국하며 점점 점점 영토를 북쪽으로 확장시키는 거죠. 계속 원나라를 북쪽으로 밀어내고 밀어내고 밀어내는. 이러다 보니 십사 세기 중엽이 되면 중국 대륙을 장악하고 있는 게 대세가 원나라 황실은 점점 무너지고, 자, 명나라가 새롭게 뜨더라 이겁니다. 그때 우리나라 국왕이 바로 누구냐? 공민왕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공민왕은 드라마, 영화 진짜 많이 나오는 한평생 드라마틱하게 살다가는 그런 인물인데요. 자, 공민왕 하면 머릿속에 반원 자주개혁 정치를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나라 안에서도 원나라 잔재를 쓸어내려는 이런 황제가, 이런 왕이 등장을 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바로 권문세족을 숙청해내면서 그 자리에 새로운 유학자들을 앉히게 됩니다. 그 새로운 유학자들이 바로 어, 중국 남송시대 때 만들어진 성리학을 받아들인 사람들입니다. 성리학자들, 이름하여 신진 사대부가 되는 거예요. 그게 신진사대부. 신진사대부하면 대표적으로 정도전, 정몽주 요런 사람들이 맞아요. 고려 말에 빵빵 뜨는 신진사대부들이고 새로운 성리학이라는 예, 유교 사상으로 무장한 개혁 인물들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공민왕이 점점 원나라가 약해진 틈을 타서 자, 원나라가 장악하고 있던 저 의주에서부터 길주까지, 의주에서부터 길주까지 영토까지 더 확장을 시키니 벌써 남은 건 여기 압록강 바로 아래에요. 사군. 자, 그 다음에 저 두만강 끝자락이에요. 육진. 딱 두 군데 남은 거예요. 현재와 같은 국경선에서. 저 사군 육진을 개척해내는 게 바로 세종대왕 때라는 겁니다. 이러면서 현재와 같은 국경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군 육진을 제외한 나머지 의주에서부터 길주까지 영토를 확장한 인물 공민왕 때. 그래서 고려는 계속 국경이 확장되어 나간다라는 거 포인트. 왜? 북진을 하는 나라니까요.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니까요. 한때 물론 좌절됐던 적도 있지만 그래도 북진이란 기본 정신을 잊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공민왕의 개혁정치 과정에서 새롭게 성장한 신진사대부라는 이 성리학자들. 아까 중국의 명나라를 건국하는 붉은 수건을 두른 민족 홍건적이라고 합니다. 자, 이때 원나라가 명, 그러니까 원나라가 밀리기 시작하고 명나라가 성장하기 시작하면서 중국 대륙이 어슬렁대잖아요. 꼭 이럴 때 왜구들은 진짜 약먹은 애들처럼 설쳐대요. 특히 고려를 계속 쳐들어오는데 국경지방, 국경 해안뿐만 아니라 내륙 한가운데까지 쳐들어와요. 그러다 보니 이 왜구들을 또 막아야 되고 홍건적도 두 번이나 우리 민족을 이제 치러 오기 때문에 밀려 들어오기 때문에 홍건적과 왜구의 침략을 물리치며 성장하는 새로운 무인 세력들, 우리 이 무렵에 자, 신진사대부 플러스 홍건적과 왜구의 성장을, 왜구의 침략을 물리치며 성장한 우리 그런 사람들을 신흥 무인 세력이라 하는데요. 신흥 무인 세력하면 대표적인 인물 누, 누구냐? 최영과 이성계요. 최영과 이성계. 당대 최고의 신흥 무인 세력, 최영과 이성계. 이렇게 해서 무인 세력 최영과 이성계와 신진사대부들, 새로운 또 역시 개혁 인물들이 이렇게 손잡게 되는 거죠. 이때 최영과 이성계는 역사 속 가장 대단했던 동료기도 하고 가장 대단했던 라이벌이기도 합니다. 자, 갓 건국된 명나라가 막 원나라를 밀어내면서 요동 일대를 다 장악하고 우리나라 의주에서부터 길주까지 여기 영토 있죠. 공민왕이 훔쳐간 땅이라고 하면 이걸 돌려내놓으라고 으름장을 놔요. 간 건국된 명나라가. 이때 고려는 요동 정벌론으로 맞불을 놓거든요. 왜냐하면 아직 명나라가 세력이 약했기 때문에 이때 우리가 요동을 치자! 오히려 그렇게 명나라를 압박하고 들어가는 거죠. 이때 이성계는 이 군사작전을 반대합니다. 요동을 치는 건 작은 나라로서 큰 나라를 치는 건 아니 됩니다 라고 반대를 하는데요. 결국 이 반대하던 전쟁을 본인이 하게 되는 비운의 운명. 그래서 결국 개경을 출발, 의주를 지나 압록강으로 이제 건너야 돼요. 요동을 치러 가려면 거기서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는 압록강에서 회군이 있게 됩니다. 이걸 뭐라 그래요? 위화도 회군, 위화도 회군. 이게 천삼백팔십팔 년에 있었던 일이죠. 자, 이성계가 위화도 회군으로 당대 최고의 라이벌이었던 최영을 제거합니다. 왕도 갈아치워요.
그러면서 이성계가 바로 신진사대부 쪽 누구와 손잡게 되냐면 정도전과 손잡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바로 정도전이 기획을 하고 주연 배우로 나선 인물 바로 새로운 군주 이성계. 완전히 새로운 판이 시작이 된 겁니다. 자, 신진사대부와 신흥무인 세력 이성계가 손잡고 새롭게 나라를 건국하니 그게 천삼백구십이 년 조선이라는 나라예요. 자, 이 조선이라는 나라가 건국되는 요 과정, 이거를 고려말, 여말, 그다음에 조선초, 선초 이렇게 해서 여말, 선초의 시기라고 하는데요. 이 여말, 선초에 등장하는 정몽주, 정도전, 이성계, 이방원, 정말 여러 편의 사극이나 여러 편의 특강 이런 데서 아마 어머님들이 충분히 여러 번 만나보셨을 그런 역사적 인물들이죠. 어, 그 시절로 돌아갔을 때 한 명 한 명의 그 개성이 진짜 우리한테 훅훅 와닿을 만큼 대단한 현실적인 인물들이기도 합니다. 어, 제가 오늘은 이제 조선까, 조선의 건국 과정까지 딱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앞으로도 어머님들과 이렇게, 어, 정말 어머님들을 위한 칠판에 판서를 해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학습의 형태로 딱 제공하는 그런 영상. 이건 텔레비전 특강이나 이런 걸 보는 거랑은 또 달라요. 그쵸? 조금 더 약간 학습의 형태로 머릿속에 구도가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쵸? 예, 요런 걸 앞으로도 좀 다수의 영상으로 어머님들을, 제가 어머님들의 역사 선생님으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여러 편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 인물, 인물사도 진짜 재밌는데 그건 제가 차차 앞으로 영상을 좀 기획을 해보도록 할게요. 대신 어머님들 뜨거운 반응이 있어야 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저는요, 어, 요쯤에서 이제 조선 건국과정까지로 요, 요, 어, 우리가 한국사 역사 교실, 우리 학부모들을 위한 역사 교실을 마치도록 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코로나 어머님들 정말 건강하게 잘 이겨내시길 진짜 간절하게 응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